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 조혜진 전도사님 모시고 오늘 우리 특별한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우리 유일한 단독 미션입니다. 단독 미션인데 우리 이게 들고 있는 생수통을 던져서 세울 건데 우리 친구들이 몇 번 안에 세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우리 조혜진 전도사님께서 우리 빠른 시간 안에 우리 세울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화이팅 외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화이팅! 자, 도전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아, 네.
이제
툭,
될것 같아.
아,
이게 뭐야?
아,
이런 심호흡하고 심호흡.